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애인 뉴스 담다의 아나운서 권혜연입니다. 2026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11월 13일 목요일 전국에서 일제히 치러집니다. 수능은 대학 입시를 위한 중요한 관문이기도 하고요. 그동안의 학업 여정을 마무리하는 청춘들의 도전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올해 수능을 준비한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새벽까지 이어진 공부들, 수없이 지워지고 다시 써내려간 문제집들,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그 마음이 정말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건 여기까지 온 당신의 용기라는 말 꼭 드리고 싶습니다. 시험 당일에는 따뜻한 옷차림으로 건강 꼭 챙기시고요. 지금까지 해온 만큼 자신을 믿는 마음으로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애인 뉴스 담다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장애인 이동권, 특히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이동은 곧 자유이자 권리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외출 한 번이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성남시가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특별교통수단인 장애인 복지택시를 확대 운영한다는 소식입니다. 성남시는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높이기 위해서 특별교통수단을 기존보다 늘어난 90대 규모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법정 기준 대수인 66대 1.4배에 달하는 수치고요. 이용자들의 대기 시간을 줄이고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2006년 10대 차량으로 시작해서 현재까지 꾸준히 차량을 증차해왔으며 지난해는 경기도 내 최대 운행 건수인 24만 건 이상의 운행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평가에서 최우수 시군으로 선정되면서 교통약자 이동 서비스의 모범 지자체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번 증차에는 42억 9,400만 원이 투입됐고 특히 전국 최초로 하이브리드형 차량을 도입해서 환경보호와 교통약자의 편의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29일 시청 앞 광장에서 열린 복지택시 증차 발대식을 시작으로 새로운 차량들이 본격적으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이동의 도전이 아닌 평범한 외출이 가능한 세상이 되길 바라면서 성남시의 교통약자에 대한 관심과 편의 실현을 위한 발걸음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오는 11월 14일부터 16일까지 장애인 작가 8인의 민화초대전을 엽니다. 개막 행사는 11월 14일 금요일 오전 10시 부천시 까치울역 인근 스페이스작 지하 1층 갤러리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전시는 민화라는 전통의 아름다움을 엿볼 수 있는 자리고요. 붓끝에서 피어난 색과 선에는 잘 그리고 싶다는 욕심보다는 배움의 즐거움, 표현의 자유, 그리고 삶의 온기가 담겨 있습니다. 각자의 작품들은 자신을 표현하는 언어이자 또 하나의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전시 기간 동안 관람객들은 작가들의 손끝에서 태어난 다채로운 세계 이야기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니까요. 따뜻한 응원과 발걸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장애인 뉴스 담다는 장애를 둘러싼 다양한 이슈와 목소리, 여러분의 제보와 참여로 더 넓고 깊게 전해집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복지 정보, 장애인 당사자의 경험과 시선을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장애인 뉴스 담다로 제보해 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